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, 아니요. 괜찮습니다.
죄송합니다.
저기 혹시 회사가 이 근처세요?
아니요?
아, 아 그쵸? 야, 어쩐지 이 근방에서 이렇게 예쁜 분이 계셨으면 제가 몰랐을 리가 없는데.
네?
그 실례가 안 된다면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? 제가 부딪히는 사과도 할 겸 밥이라도 사드리고 싶은데요.
아, 그게 제가...
안 됩니다. 임자가 있는 몸이라서요.
아.
뭐예요?